예, 지금까지는 라이브로 보셨을 거고요. 여기 이 에스컬레이터가 산을 뚫는 에스컬레이터라고 하네요. 엄청 길어요. 그 이대 전철역 그, 그 정도? 그거보다 좀 더 긴 것 같기도 하고요. 아, 근데 저 구백구십구 계단 올라오면서 저 운동 제대로 했네요. 운동 제대로 했어. 아, 이거 어떻게 스쿼트 하는 것보다 더 힘들어요. 아까 그 처음에 에스컬레이터 있잖아요. 그런 게 네 개가 있네요. 네 개가 있어. 이게 지금 마지막 거 같은데 이 마지막 게 제일 기네요. 저 이번에 올라와 보니까 이 구백구십구 계단 오르고 나면은 땀이 많이 나잖아요. 근데 이 에스컬레이터 타면은 여기가 지금 냉방이 또 되게 세게 틀어놨거든요. 그래서 잘못하면은 감기나 몸살 걸리기 좋을 것 같아요. 여기로 들어오면은 또 갑자기 또 추워져요. 에어컨을 되게 빵빵하게 틀어서. 와, 여기 에스컬레이터 또 있네요. 이게 진짜 산을 뚫는 에스컬레이터라고 하더만 진짜 끝이 없이 올라가네요. 올 때도 이, 다시 이, 이거 타고 또 내려올 건데 계단, 그, 그 계단 또, 또 내려가고. 이게 함부로 올라올 산이 아니군요. <laughs> 까마득한데 벌써. 와, 드디어 이게 마지막 에스컬레이터예요. 진짜 기쁘네요. 진짜 어둠 속에서 광명 찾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지금 여기 되게 차가워갖고 진짜 감기 걸리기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이렇게 밖에 나오면은 이렇군요. 아우, 아우 따뜻해. 되게 따뜻해요. 되게 따뜻해. 아우, 저 에스컬레이터 있는 데가 어찌나 차갑게 했는지. 와, 사람 되게 많다. 이 위에도. 아, 오늘 날씨가 되게 맑은데 이 위에는 안개가 좀, 좀 자욱하게 꼈네요. 아, 안개 아닌가? 아, 여기 여행기에서 많이 보던 곳이네요. 인, 인터넷이나. 여기에 딱 올라오면은 이 장가계 시내가 이렇게 한눈에, 아, 한눈에 보이진 않아요. 또 캠코더를 한번 당겨 볼까요? 이렇게 거의 한눈에 보이긴 합니다. 아, 경치 좋네요, 여기. 여기 표지판 보니까 이쪽으로 가면은 케이블카 종점역 저건 됐고, 팔, 판용 절벽 유리바닥 산책길이 있고요. 이쪽에도 동쪽 유리바닥 잔도가 있는데 둘 다 유리바닥이네요. 그래서 저는 삼백사 미터 좀 더 가까운 동쪽 유리바닥 잔도 이쪽으로 가보려고요. 참고로 이 위에 올라와도요, 매점이 있고요, 화장실이 있어요. 이쪽이 동쪽 유리바닥 잔도로 가는 길이군요. 아, 나무 되게 울창하네요. 그쵸, 나무가 울창하죠. 산이니까. 산인데 나무가 안 울창할 수 있나요? 여기가 무슨 뭐 두바이도 아니고. 진짜로 여기가 이렇게 산은 높지가 않은데 이렇게 산세가, 산이 되게 예쁘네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사진 찍는 포인트도 있고, 여기가 관광구역 안내도. 그러니까 천문산에서 가장 위에 있는 게 천문산사인데 여기서도 한참 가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잖아요. 여기 저, 제가 지금 여기, 여기 있는 건데 천문산사가 여기 있네요. 와, 와, 근데 천문산사 바로 밑에도 식당이 있어요. 그리고 저 위에도 그 동굴이 있는데, 아, 나 동굴 가보고 싶은데 너무 머네요. 근데 엘리베이터 타고 올 수도 없고, 아니 저 에스컬레이터 또 탈 수도 없고. 어쨌든 이쪽으로 가면은 동쪽 유리잔도군요.
와, 여기 나무가 뭔가 뜬금없이 <laughs> 길 가운데. 이번엔 천문산 와보니까 이게 천문산만 봐도 이게 하루거리네요. 저는 그 뭐 구, 그 계단만 올라오면 그냥 대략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볼 게 많군요. 천문산에 한 번 들어오면 다 가는 게 아니고요. 여기 유리바닥 잔도 들어가는 입장료가 오 알엠비를 또 받네요. 그리고 여기 운영 시간이 아침 여덟, 와, 되게 일찍이네. 아침 여덟 시부터 네 시 반. 어디 갔어?
小心啊！
어, 어,
OK OK，我的姐，好，谢谢。前面请穿上鞋上啊。
아, 아, 谢谢. 유리바닥 잔도가 바로 시작 아니군요. 이건, 이건 나무바닥, 이건 나무바닥인데. 오, 야, 이, 이쪽에 역시 유료 아이템은 다르군요. 이쪽에 오니까 <laughs> 경치가 더 좋네요. 여기 아직까지는 나무바닥인데요. 뭐 나무든 유리든 간에 뭐 살 떨리는 거 마찬가지네요. 이게 지금 허공에 떠 있거든요. 이 길이. 아, 저기서부터 유리바닥이 시작, 진짜네. 유리바닥 시작이네요. 예, 여기서부터 유리바닥 시작이군요. 그러니까 유리와 나무가 반반씩 있는 거군요. 저는 이 전체가 유리인 줄 알았는데. 이거 인스타 여기서 되려나? 예, 여기가 그 천문산 중턱 맞나? 중턱쯤에 있는 그 유리바닥, 동쪽 유리바닥 잔도의 시작이에요. 여기서부터 동쪽 유리바닥 잔도가 시작이 됩니다. 저는 이거 되게 살 떨릴 줄 알았는데 뭐 아주 그렇게 살 떨리진 않네요. 왜냐하면 이게 <laughs> 유리가 이게 엄청 두꺼워요. 이게 오히려 그 옆에 있는 나무보다 더 탄탄해요. 나무는 이렇게 삐걱삐걱 소리가 나잖아요. 근데 이 유리바닥 잔도는 뭐 아예 그런 소리도 안 나요. 저 지금 배터리 이십이 퍼센트 남았으니까 여기서 이십 퍼센트 다 그냥 산화시키고 그, 그, 그때까지 하겠습니다. 라이브. 여기는 라이브 잘 되나 보죠? 아까는 그 에스컬레이터 그쪽으로 들어가, 에, 저기 또 저기 무슨 또 저기, 와, 저거를 또 에, 저 아가씨 저 저기서 혼자 저 동영상 찍나 보죠? 야,
来，后面帅哥，你等会儿啊，你等会儿后退一步，后退一步，来竖个大拇指，一二，你就看这个镜子就可以，
아, 아, 또 해, 또 해.
可以了。
아, 사진 어떻게 줘요?
好，可以了，来后面帅哥往前来啊，往 前来。
아니, 아, 사진 찍어주는 건데. 아, 이런, 이런 거치대도 있군요. 근데 이게 거치대가 뭔가 이게 핸드메이드 같은데요. 이게 지금 공산품으로 파는 게 아니라, 예, 캐논 카메라 쓰네. 이거 사진 주는 건가 보죠? 뭐야, 근데 잔도가 벌써 끝났어요? 돈을 또 내서 그런지 <laughs> 여기 오니까 경치가 더 좋아요, 여기가. 아, 유리잔도는 생각보다 금방 끝나는군요. 방금 그 저기 디에스엘알 카메라 거치대, 아, 뭐야, 유리잔도 너무 금방 끝나네. 아, 좀 썰렁한데요? 음. 유리잔, 뭐야? 아, 돈 주고 사는 거군요. <laughs> 어쩐지. 예, 저, 여기 저 있네요. <laughs> 얼마야? 이십 알엠비네요. 근데 어차피 사진이 없으니까 뭔가 사고 싶기도 하고. 여기 천문산이요. 장가계 천문산. 안 사요. 아, 저는 뭐, 저는 뭐 제 사진에 뭐 이렇게 크게 욕심이 없어갖고 사진 없으면 어때요? 제가 사진에 욕심이 있었으면은 시승기 찍을 때 <laughs> 저도 제, 항상 제 얼굴 나오게 하고 찍었겠죠. 그럼 이렇게 해서 돌아가는 건가 보죠? 이게 어디로 나가는 거야? 이쪽이 출구인가? 아니 근데 이 천문산 이 올라오면은 그 되게 그 보는 view point가 되게 많네요. 엄청 많아요. 저는 처음에 <laughs> 뭐야 그 구백구십구 계단 거기만 올라가면 그냥 뭐 끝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이 안에 올라와서 지금도 아직까지 정상이 아니고 이게 중턱밖에 안 돼요. 그리고 저 아니 자, 아, 그리고 저 정상에 있는 그 천문산사?
把手放 下来，让你妈妈给你照张相。
거기까지도 한참 더 올라가야 돼요. 여기가 중간에 올라오면은 저렇게 저 저기 소수민족 의상인가? 그렇다네요, 저게. 저거 같이 사진 찍는 것도 저 돈이라고 하던데. 여기는 좀 전에 그 아가씨는 캐논 찍었는데 저기 참 핸드폰으로. 근데 여기 올라올 때 날이 좀 더워도 긴팔이나 얇은 외투 하나 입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구백구십구 계단 올라오면 땀 쫙 나잖아요. 근데 그 에스컬레이터 타는 순간 그 안에는 또 에어컨을 되게 빵빵하게 틀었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몸이 확 식어요. 진짜 여기 한국 사람 많네요. <laughs> 와, 여기 길 진짜 좁다. 아니 도대체 이, 그럼 이 길이 어디, 어디까지, 여기 한번 들어오면은 이게 어떻게 오도 가도 못하네요. <laughs> 그냥 한 바퀴 도는 수밖에 뒤돌아갈 수도 없고. 그리고 오늘 날씨도 좋고 또 산이다 보니까 공기도 상당히 좋네요, 여기가. 아니 이게 유리잔도 끝나고 이 벽돌잔도 있잖아요. 이거 되게 길어요. 이게 지금 끝이 안 보이는데. 아니 천문산이 그렇게 높은 산이 아닌데 이 안에 들어오니까 뭔가 여기저기 갈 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천문산만 하루를 잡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천문산은 이거 그 계단 말고도 그 유명한 거 되게 많거든요. 저 위에 가면은 뭐 천문산사도 있고 또 무슨 동굴? 그것도 있다고 그러잖아요. 금지, 기어오르다. 예, 기어오르는 거 금지한다는 뜻이죠. 여기 경치 되게 좋네요, 진짜. 아, 일로 쭉 가면은 저쪽에 무슨 절이 있네요. 일로 가면 또 무슨 식당이 있군요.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고, 어, 여기서 좀만 가면 천문산사네요. 거의 다 왔네요, 벌써. 조금밖에 안 걸었는데. 아니 저 지도로 보면은 이게 올라가는 등산이잖아요. 근데 거의 지금 평지로 왔는데 그 천문산사에 거의 다 왔네요. 원래 오늘 뭐 이럴 계획이 아니었거든요. 원래는 오전에 환전하고 그리고 뭐 오후에 뭐 잠깐 여기 천문산 계단만 한번 오르고 그냥 <laughs> 그냥 내려가려고 했는데 또 막상 그, 그 계단 올라오니까 그거 바로 내려가기 힘들잖아요. 다리도 풀리고. <laughs> 그래서 그럼 잔도도 볼까? 유명하다니까 하고 잔도 딱 들어왔는데 이거 어떻게 지금 빼도 박도 못해요. 돌아가기도 그렇고. 그 어쨌든 여기까지 왔네요. 산 거의 정상에 왔는데 이게 지금 인터넷이 안 끊기나 보죠. 여기도 무슨 식당이 있다고 그러던데. 아, 이게 지금 이제 보니까 돌아가기가 되게 길이 머니까 그냥 쭉 걸어갔다가 그 케이블카 타고 내려오고 뭐 그러는가 보네요. 그럼 케이블카 타면은 제가 시내로 갔다가 다시 제가 주차한 곳까지 와야 되는데, 그럼 제가 그 주차한 곳까지 어떻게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지 잘 모르는데, 지금 이쪽에 지금 아무도 안 가는 거 보니까 <laughs> 뭔가 길이 막힌 느낌도 들고. <laughs> 여기서 어? 절로 가네? 아, 저기 사람 많이 오는군요. 여기가 피크숲 가는 케이블카 매표소인데요. 이십오 알엠비네요. 네, 사실 제가 지금 이십, 어, 여기서 케이블카를 타면은 정확히 어디로 가는지는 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뭐 온 길 또 가긴 싫어서 일단 타고요. 일단 타고 그 계단까지 또 알아서 찾아가야죠. 여기서 아예 그 케이블카 타고 가면은 저 밑에까지 가서 어떻게 가야 될지 좀 감이 잘 안 오거든요. 음, 여기서 타는 이 케이블카는 그, 그 박스 같은 케이블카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오픈된, 차로 치면 이게 오픈카라고 해, 예, 그건 아니고요. 하여튼 뭐 <laughs> 이거, 이거 되게 스릴 넘칠 것 같은데. <laughs> 예, 저 이거 케이블카 타고 밑으로 갑니다. 예, 저 이거 케, 아이고야. 아, 아. 밑, 밑이 아니고 위로 가는 건가? 아우, 우와. 아이고야. 왜 안전, 아우, 나 안전벨트 안 매, 안 매주는 줄 알았는데. 와, <laughs> 이거 아니, 근데 잠깐만, 이게, 이게 좀 허공에서 지금 붕 떠 있는 것 치고는 좀 안전장치가 좀, 그러니까 여기 몸을 좀 꽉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는? <laughs> 그 자동차처럼 이게 안전 벨트로 딱 꽉 매줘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너무 그냥 몸이 너무 노는데요, 이 안에서. <laughs> 이거 탈만한데요, 진짜. 이거 저 천문산 오시는 분들은 <laughs> 이거 한번 타보세요. 야, 이거 진짜 스릴 넘쳐요. <laughs> 재밌네. 이거 완전히 저 허공에 붕, 붕 떠 있는 느낌. 허공에 붕 떠 있는 느낌이 아니고 진짜로 붕 떠 있죠. 어, 이거 약간 살 떨리네. 근데 이, 이게 좀 되게 천천히 가긴 해요. 아무래도 이게 몸을 꽉 잡아주고 그런 건 아니라서. 근데 보면은 이렇게 떨어져도 죽진 않겠네요. 이렇게 아주 높진 않거든요. 아이, 아이, 죽, 죽겠다 이거. 바위도 되게 많아서 죽을 것 같아요, 아마 떨어지면은. 이거 타면은 이게 어디로 간다더라. 그 피크 무슨 포레스트인가? 글로 가는데 거기서 걸어서 밑으로 한참 와야지 그 구구구 계단 그 위쪽 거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구구 계단을 또 다시 또 내려가야지 이제 제 차가 있는 주차장이 나오는 거죠. 이 케이블카만 한 십오 분 타는 것 같아요. 근데 뭐 계속 걷다가 이거 타면서 이제 앉아서 쉬니까 좋네요. 여기 천문산 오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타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티켓을 버리면 안 되는군요. 이 에스컬레이터 타고 다시 내려갈 때 또 검사를 하네요. 네, 어쨌든 한 바퀴 돌고요. 에스컬레이터 타고 다시 내려갑니다. 또 까마득하네요. 천문 사이로 비행기 지나가고, 어, 패러글라이딩 지나가고, 이제 알고 보면 여기서, 우와, 이런 것도 하네. 알고 보면 여기서 되게 뭐 많이 했어요. 아, 이건 또 뭐야? 별 이상한 거 많이 했네요. 아, 근데 진짜 여기서 패러글라이딩은 한번 타보고 싶네요. 아니, 좀 전에 그 외줄타기는 뭐죠? 외줄타기 장난 아닌데. 패러글라이딩 되게 많이 했네요. 그리고 여기서 예전에 그 엠티비 타고 그 구백구십구 계단 내려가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했어요. 그거 진짜 위험해 보이던데. 와, 이거 재밌겠다. 패러글라이딩. 와, 와, 이거 뭔가 되게 멋있어 보이는데요. 이것도 재밌겠다. 예, 구백구십구 계단 정상까지 다시 왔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여기를 안 찍었네요. 와, 이거 안 무너지나요? 겁나네. 멀리서 보면 되게 조그만데 이 가까이서 이 위를 보니까 엄청 엄청 크네요. 이 계단 또 다시 내려가야 되는 거죠. 또 내려가는 것도 까마득하네요. 사실 올라오는 게 힘은 더 드는데 내려가는 거는 힘은 덜 들지만 좀 더 위험하거든요. 사실 올라오는 거는 이 난간 안 잡아도 되는데 내려갈 때는 이게 정말 난간 붙잡고 내려가야 되네요. 이, 여기서 구르면은 답, 답이 없어, 답이 없어. 아니 근데 여기 어르신들은 진짜 어떻게 올라오죠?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여기가 진짜 높이도 높고 경사도 만만치가 않아요, 진짜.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레인지로버 스포츠 여기 올라갔다가 어떻게 내려갔죠? <laughs> 후진해서 내려갔나? 뭐 아주 천천히 내려갔겠죠. 근데 진짜 올라가는 것보다 내, 내려가는 게 더 힘든 게 그 레인지로버 스포츠보다는 이거 여기 예전에 몇 년 전에 그 자전거로 여기 내려가기 그 시합 한 거 같, 같았거든요. 와, 그거 동영상 보니까 진짜 무시무시하더라고요. 다친 사람도 있고. 예, 다 내려왔는데요. 아, 내려와서 이 위를 다시 보니까 진짜 까마득하네요. 여기 뭐 다시 올라갈 <laughs> 엄두가 안 나네요. 와, 여기 겨울에는 통제하겠죠, 눈 오니까. 저 아까 올라가면서 느낀 게, 아니 구백구십구 개가 이렇게 많았나 싶을 정도로 진짜 아니에요. 별로 안 힘들었어요. 뭐 <laughs> 뭐 중간에 몇 번 쉬긴 했지만, 아, 그, 그 인스타 라이브 괜히 해갖고 <laughs> 중간에 끊지도 못하고. 뭐 장가계 자체도 그렇지만 여기 다시 한번 오기는 이제 쉽지 않겠죠. 근데 장가계 오시는 분들은 뭐 여기는 당연히 오시겠지만 뭐 그래도 추천할 만합니다. 예, 어쨌든 오늘 의도치 않게 이 천문산 한 바퀴 삥 돌고 왔네요. 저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쭉 동쪽 유리잔도까지 쭉 지나서 천문산사까지 갔다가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계단만 딱 올라가고 말려고 그랬는데 한번 올라가니까 중간에 빠져나오기도 그렇고 한 바퀴 삥 돌고 왔습니다. 어, 여기는 뭐죠? 아, 여, 이쪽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바로 올라가는 것도 있군요. 이것도 또 요금 아마 따로 받겠죠? 아, 올라갔다 와서 보니까 이게 굉장히 <laughs> 높아 보이네요. 이 벽도. 이게 다 해서 구십 알엠비네요. 구십 알엠비. 딴 건 몰라도 근데 자석은 사야 될 것 같아갖고요. 아까 제가 사 먹었던 이 매점은 한 네 시 좀 넘으니까 이제 슬슬 벌써 문 닫기 시작하네요. 이제 끝날 때가 되니까 이 버스 줄이 굉장히 길군요. 제가 지금 핸드폰이 꺼져갖고 정확하게 지금 몇 시인지는 모르겠는데 대략 한 네 시 반 정도 되니까 이 계단 이용하는 사람들이 확 빠졌네요. 되게 한산해요. 와, 진짜 다시 봐도 까마득하네요. 그리고 아까 저 버스 타고 올라온 길을 또 타고 내려가야 되니까 확실히 이 천문산 왔다 갔다 하는 게 이렇게 쉽지는 않죠. 예, 올라올 때는 맨 앞에 타고요. 내려갈 때는 맨 뒤에 탑니다. 뭔가 맨 뒤에 타면 더 스릴이 있을 것 같아갖고 일부러 맨 뒤에 왔네요. 이 저녁 시간대에 사람이 한 번에 몰리니까 사람 줄이 길긴 한데 이게 지금 버스가 워낙 많아갖고 되게 금방금방 빠져요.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스릴인데요.
아, 이거 창문 열고 찍으니까 그 이거 창문 열고 찍으니까 앵글이 기가 막히네요. 으악. 아이고야. 확실히 확실히 내리막이 더 스릴이 있군요, 오르막보다.
이게 시내에서 출발하는 케이블카인데 이게 세계에서 가장 길이가 긴 케이블카라고 하죠. 예, 다 왔네요. 확실히 맨 앞에 앉은 것보다 맨 뒤에 앉으니까 좀 피곤하긴 하네요. 이 버스는 좀 서스펜션이 진짜 보통 통상적인 그 버스들에 비해서 좀 딱딱한 것 같아요. 이거 혹시 이 천문산 이 winding road에 대비해서 따로 서스펜션을 <laughs> 개발한 게 아닌가, 맞춤형으로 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되게 단단해요. 코너 돌 때 보면은 쏠림도 별로 없고. 아, 그러니까 여기 중턱까지는 저 녹색 버스를 타고 오고요. 여기서 내려서 저쪽에 있는 저 약간 뭐 흰색 버스? 저 버스로 갈아타는군요. 어, 아니네요. 저 녹색 버스도 여기서 내려가는군요. 아, 혹시 이게 막 시간이라 그런가요?